여행용 의자 휴대성 갑. 3종 비교. 기양씨의 녹색 여름 관광 캠핑 의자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넓고 튼튼한 구조 덕분에 편안한 착좌감을 느낄 수 있고 최대 200kg까지 지탱할 수 있는 내구성은 더욱 믿음직스럽습니다. 색상도 산뜻하면서 다양한 장소와 잘 어울려요. 특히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동반자라 할 수 있죠. 조립도 간편하고 접이식이라 휴대하기도 좋답니다. 한마디로 캠핑이나 피크닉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이 휴대용 야외 접이식 의자는 정말 대박이에요. 캠핑이나 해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의자는 크기도 적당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네요. 핸드레일 덕분에 안정감도 있고 접이식이라 이동할 때 정말 편리해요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언제든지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친구들과의 소풍이나 낚시 여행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. 특히 1+1 구성이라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러워요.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야외 접이식 문체어는 캠핑이나 피크닉에 정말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탄소 강철 소재로 제작되어 안정감이 느껴지더라고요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가져갈 수 있어요. 학생들이 스케치할 때에도 아주 유용하답니다. 특히 소형이라 자리가 협소한 곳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 멋진 야외 활동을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